안녕하세요. 한여사의 먹고살기입니다. 오늘은 머쉬마루 버섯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트에서는 향기로운 송이버섯으로도 판매합니다. 먼저 버섯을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서 준비합니다. 쪽파 조금도 총총 썰어줍니다. 그리고 이때 당근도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저는 집에 채 썬 당근이 있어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버섯을 볶기 시작하겠습니다. 버섯 숨이 살짝 죽었을 때 채 썰어 놓은 당근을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버섯볶음의 간은 참치액 1스푼, 꽃소금 3분의 1스푼으로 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과 쪽파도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간은 기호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이제 깨소금과 참기름으로 마무리하면 가성비 좋은 반찬 머쉬마루 버섯볶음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